환경은요, 너의 문제도 아니고 나의 문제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문제이고요. 전 세계가 같이 힘 모아서 더불어 나아가서 하나씩 한 올 한 올 풀어나가야 할 문제입니다. 방금 김남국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일본 해양 원전수 오염수 문제도 어, 그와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비공식적이긴 하지만 중국 대사관 두 명의 외교관이 참여해 계십니다. 이렇게 같이 더불어 공조해 나가야 합니다. 서로 이해하고. 사실 지금 약간 외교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과학, 기술, 문화 이런 부분들은 같이 어우러지고 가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좋은 토론을 허심탄회하게 해주시고요. 허심탄회한 그 대화 속에서도 초점을 맞춰 나가서 우리가 앞으로 이행해야 할 과제들을 혹은 해야 할 실천 방안들을 한번 만들어갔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정책적으로 그 모든 것들이 반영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한 오늘이 육십삼 주년 되는 사일구 혁명의 날입니다. 민주주의의 원년의 날이죠. 오늘은 저희가 해양수산, 기후 해양수산 토론을 진행하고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를 이행하기 위한 하나의 획을 긋는 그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이 에스디지를 이행할 수 있는 대전환의 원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